제가 후반기 의장으로서 소임을 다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우리 동료 의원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의장으로 선임이 되어서 저는 의회다운 의회를 만들어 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활동을 했습니다. 공무원들에게는 견제와 균형이라는 의회 본연의 의무를 다하도록 충실히 했고, 국민들에게는 국민의 뜻이 의정에 또 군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소통하는 데 역점을 두고 활동을 해왔습니다. 시간이 참 빠릅니다. 벌써 1년 반이 지났습니다. 제가 의회다운 의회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지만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도 제가 더 열심히 국민의 뜻을 의정에 군정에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양평군의회가 이제 집행부에서 추진되는 군정을 점검하고 방향을 제시하는 그런 의회였는데, 작년에는 총 8회에 걸쳐서 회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안건은 약 212건을 처리했고, 또 조례와 규칙은 대표 발의한 것이 56건, 또 규칙 조례 수정안 대표 발의한 것이 3건, 그 다음에 군정 질문을 41건을 했고, 건의안 및 결의안을 2건 처리했습니다. 또한 행정사무감사에서는 229건의 자료를 요청해서 79건의 내용을 지적을 해서 수정하도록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또 생각나는 것은 군정 질문을 과거에는 연말에만 했었습니다. 이거를 상반기 정례회의 또 하반기 정례회의 두 번에 걸쳐서 하도록 내부 결정을 하고, 지난 6월에 정동균 군수님에게 제1차 군정 질문을 요구했었습니다. 그러나 군수께서 군정 질문에 참여하지 않아 조금 매끄럽지 못한 군정 질문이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의회가 군민에게 우리 뜻을 또 군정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 노력을 해왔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4월 달에는 의정자문단을 구성을 해서 그분들에게 많은 고견을 듣고 그분들의 의견을 우리 군정 질문에 또는 행정사무감사에 또 조례 규칙을 개정하는데 이렇게 반영을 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의원들이 공부하는 의회를 만들기 위해서 의원 연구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두 건의 연구 실적을 낸 바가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국민의 뜻을 반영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국가 청렴도 평가에서 우리 양평군 의회가 경기도에서 가장 우수한 등급인 2등급을 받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이렇게 양평군 의회를 믿고 성원해 주신 국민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금년에는 의회가 본연의 업무를 다 하는 것은 뭐 기본입니다만은 이제 선거가 있는 해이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회기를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2월 달에는 집행부로부터 업무 보고를 청취하고요. 4월에는 1차 추경 또는 조례 심의 이런 업무를 할 생각입니다. 선거가 있는 해지만 국민들의 의견이 군정에 잘 반영되도록 의정활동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할 생각입니다. 집행부와 갈등이라는 표현이 뭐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토종자원에 대해서는 군수께서 지난해에 군수님의 역전 사업으로다가 진행을 한 거는 사실입니다만, 작년에 이제 그 토종자원을 채종포를 운영을 해서 하도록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적극 지원을 해서 운영했습니다. 근데 이제 금년에 채종포를 다시 만들고 또 토종 자원 클러스터를 구축한다라는 사업에 대해서는 우리 의원들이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특히 금년에 만들어진 토종 자원에 대한 성과가 과연 얼마나 되느냐라는 겁니다. 그것이 명확하게 분석되지 않으면 새로운 사업이 진행되면 그것이 다시 또 국민에게 부담을 주기 때문에 저희들이 신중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토지 매입에서도 일부에서는 토지 가격뿐만 아니라 그 농장에 3년 보상비가 일부 들어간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또 있었기 때문에 의원들께서 그런 점을 고민을 하고 확인을 해서 그런 것이 이번 의회에 예산 심의하는 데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의회가 집행부와 갈등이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좀 표현이 맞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의회의 본연의 임무가 군정을 감시하고 견제하고 예산의 쓰임을 명확히 확인하기 위한 그런 임무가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당연한 어떤 그 결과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특히 토종에 대해서는 군수님께서 이제 토종 자원을 보존하는 문제와 그 농민에게 소득 증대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두 가지 분야가 있을 텐데요.
토종 자원을 보존하는 것은 물론 지방자치단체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거는 국가가 주도적으로 하는 사업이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지역 국회의원께서 마침 농림해양수산위원회에 있기 때문에 농림부와 협의할 수 있는 채널이 있습니다. 그 채널을 통해서 어떤 국가 사업으로서의 어떤 지원을 받는다든가 이러면 우리 군비가 좀 더 절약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또한 그 농민 소득증대라는 부분에서도 일부에서는 높은 가격의 생산 가격으로 판매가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일부 있지만 지금까지 실체가 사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확에 대한 보상이 결국은 군비가 다 포함이 돼서 약 한 1억 5천에서 한 2억 원 정도 되는 군비로 그들에게 그 보상을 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이 과연 군비로 계속 갈 것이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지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은 아니다라는 점에 대한 검토가 있었던 것을 좀 갈등이 있었다라는 표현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군의회에서는 갈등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군비의 활용이라든가 국민의 그 농가 소득을 얼마나 증대시킬 것인가라는 명확한 점이 있으면 적극 지원해서 저희들도 지원할 그런 생각입니다. 만약에 그런 자료가 명확하다면 추경에서 이루어지는 예산 심의 때도 그것을 반영을 할 생각입니다. 이런 것이 농민들에게 전해지니까 지난 12월 말에 청운면 주민들이 예산 삭감에 대한 부분에 대한 질의가 있어서 저희 의원들이 현장에 나가서 지금 제가 드린 말씀처럼 이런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니까 그분들도 많이 이해를 하고 향후 좀 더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달라는 그러한 주문도 있었습니다. 양평공사의 문제는 저희 8대 의회가 만들어질 때부터 사실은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양평공사를 어떻게 우리가 관리하고 생겼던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것은 민선 7기 군수님의 생각이나 우리 군의회의 생각은 다 같았습니다. 그래서 새로 임명된 공사 사장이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흑자를 내겠다라는 아주 그 포부를 가지고 업무를 시작을 했습니다만은 1년이 지나도록 큰 성과가 없자 우리 군수께서 이것을 개편 작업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저희 의회에 와서 보고를 해 주셨고 그 의견을 우리도 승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군수께서는 그 각 단체에 여러 번에 걸쳐서 설명회를 했습니다. 그 설명회에는 특히 이제 농민들에 대한 부분이 가장 많았는데요. 그 농민들에게 그 설명을 할 때는 우리 군 의원들도 현장에 나가서 그들의 의견을 다 수렴을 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농민들은 그 민간 위탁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상당히 반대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의회도 그분들하고 대화를 하고 살아갈 수 있는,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은 민간 위탁이다라는 점을 강조해서 우리가 조례를 만드는 과정에서도 문구 수정이나 조례 내용을 수정해 가면서 그들하고 의견을 조율해서 작년, 재작년에 12월에 조례를 만들고 조례에 따라서 농산물 유통 분야가 민간 위탁, 양평 농협으로 이관을 했던 것은 우리 의회와 집행부가 다 같이 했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부분이 이제 말씀하신 대로 체육시설 관리와 환경시설 관리였는데, 이것은 그동안에 양평공사라는 이름으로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 의회에서는 이런 부분을 공단으로 전환하는 것보다는 양평공사로 존치를 하면서 그동안 해왔던 일이기 때문에 좀 더 그 수익 구조를 내는, 그래서 군비를 조금이라도 절약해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보자. 유통 분야가 양평공사로 민간 위탁이 됐기 때문에 우리 나머지 부분에서도 조례에 담겨 있는 9가지 사업이 있습니다. 그 사업들을 발굴을 해서 우리 군민에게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수익 구조로 가자. 이것이 이제 우리 군의회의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을 무리만 바꿔가지고 공사를 공단으로 바꾼다라는 얘기는 눈 가리고 아웅 아니야라는 생각이 듭니다. 같은 일을 하면서 우리가 그 근무자들에게 좀 더 자존감도 심어주고, 그 다음에 그동안에 공사가 국민들로부터 받았던 어떤 따가운 시선을 만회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 겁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쌓였던 부채는 다 우리 의회와 집행부가 다 변제하기로 이미 결의를 했기 때문에 그런 부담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제로베이스에서 다시 시작을 해가지고 공사를 잘 운영을 하면 공단보다는 오히려 근무 의욕이나 어떤 자존감이나 이런 것이 커질 수 있는데, 이것을 이름만 바꿔서 공단으로 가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갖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회에서 부결안을 냈는데, 이거를 세 번에 걸쳐서 또 네 번에 걸쳐서 우리 의회에 문구 하나 안 고치고 올린다는 것은 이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든다면 그 조례안을 공청회를 통해서 아니면 어떤 전문가 의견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검토를 해서 아, 이건 아니다. 우리 의회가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반박하고 우리 의원들을 설득을 해서 안을, 조례를 만들 생각을 해야지 대결의 국면으로 이런 것을 조례를 상정한다는 것은 그것은 우리 의회 민주주의라는 측면에서 볼 때는 맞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더 검토를 하고 우리 국민들이 만족할 수 있는, 또 국민들에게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의회 활동을 정치적 시각으로 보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군수께서 그동안에 네트워킹 군수로서 국회라든가 경기도의 활동은 참 열심히 하셨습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6월에 우리 군정질문을 통해 가지고 소정자원이나 공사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럴 때는 정치적이다, 아니면 국민의힘의 4명이기 때문에 그랬다, 이런 논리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의회에서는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국민의 세부담 또는 국민의 소득 증대 이런 데 우리가 초점을 맞춰가지고 검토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의회의 권한이 커졌다라기보다는 이제 의회가 의회다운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갖춰간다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도 지난 8대 의회에 들어와서 전반기 때는 계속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언론 기고도 하면서 우리 의회의 인사권 독립, 그 다음에 보좌관 제도 문제, 그 다음에 보수 문제에 대해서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인사권 독립의 문제가 금년 1월 13일부터 시행을 하게 돼서 이제 의회 의장이 임명하는, 그 다음에 일부 과장과 팀장인 부분은 파견으로 이제 업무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우리 의원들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공무원들이 그동안에 매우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의회에 와서 파견돼서 근무하는 동안에 의원들 의정활동에 대한 보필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집행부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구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의회 사무과 공무원들이 의원들을 보필을 해서 의정활동을 참 잘 수행한다라고 하면 국민들로부터도 격려받고 칭찬받는 그런 공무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회다운 의회가 만들어지는데 이제 어떤 계기가 됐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남은 임기 동안 그런 것을 키트를 만드는데 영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정치에 입문을 할 때 군수를 이제 처음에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었습니다. 지난 3년 6개월 동안 의정 활동을 하면서 양평군에 대한 많은 그 행정 업무, 업무 시스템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이러한 노하우를 잘 살리고 제가 갖고 있었던 어떤 행정의 조직 관리라든가 행정 시스템에 대한 업무 이런 것에 대한 노하우를 이렇게 병행한다면 우리 양평 군민의 행복을 위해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것을 이렇게 다지고 있습니다. 국민들께 제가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양평 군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공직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년간 코로나19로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마스크도 벗지 못하고 마음대로 만나지도 못하고 곧 있으면 명절이지만 명절날 함께 모이지도 못하는 그런 세상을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우리 행정에서 요구하는 방역 체계에 많은 협조를 해주셔서 양평은 큰 무리 없이 코로나에 이겨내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협조해 주신 것 감사드리고 우리 의회도 공무원들과 힘을 합쳐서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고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의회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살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면 모든 것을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양평이 행복하다, 잘 된다, 잘 산다 라는 믿음을 우리 함께 갖고 양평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